그리고 먹, 먹고 자고 자. 아, 근데 진짜 다른가? 못 끼고 둘 다.
뭐가? 어, 잡아주는 게 있어서 편해.
벨트 끼고 하면?
안정감 뒤져.
야, 이거 어제 술 먹었어. 아, 아, 나도 잘. 나 너무 뭐라 해.
제육
주문했어?
주문했어.
야, 오징어가 질인데 오징어가 닭가슴살보다 맛있다는데? 단백질이?
누가 그래?
네이버에.
오징어.
어, 오징어가 최고래. 근데 오, 오징어 비싸가지고 못 먹는 거래.
할 할머니인 거 해줘.
나 어제, 야, 어제 오징어, 오징어.
정말 현명한 선택이지.
야, 어제 오징어 회 먹었는데 하나에 만 팔천 원이래. 그래, 오징어 존나. 아, 존나, 존나 피곤해.
빨리 하자. 아. 잠은 오진 않고 이런저런 생각에. 아, 상체 하체도 아프지 않나?
아니, 한 번에 한 번에 하자. 스쿼트 몇 세트 하는데? 빨리 하체 끝내고.
스쿼트? 세 세트.
세 세트?
아.
네?
빨리 빨리 출.
야, 켄지 한번 해줘.
굳이 하잖아. 굳이 하.
기를 건데. 후회해. 알잖아. 아, 아빠한테도 몇 번 잘렸잖아.
와, 근데 너무 여기가 어떻게 있냐? 너 안 고통스럽냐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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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너 너무 짜증나.
작을 때, 말릴 때. 말릴 때 어때? 말릴 때?
말릴 때?
난 멀, 난 말릴 때 선풍기랑 두 개로 더 잘
어, 나
뭐
어, 맞아.
선풍기 옆, 선풍기 옆에 있어요.
그렇게 써야 돼.
지금 바로.
맞아.
몇 번?
꽝이야, 꽝. 꽝.
오, 어, 근데 이거 팔 어, 속도는 나오고.
진짜 하체를 기를 쓰면 진짜 열심히 하면 나도 열심히 해본 적 없어.
아, 기를 나는 체지방 빼는 것도 좋아요. 체지방 좋아요. 근육 빼는.
그리고 너 아킬레스건 존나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. 너 두 발 모아봐. 두 발 모아봐. 아예 쫙 모아봐. 무릎 붙여봐. 그냥 어, 어깨 앞에 손 해봐. 그대로 두 앞에 놔. 엉덩이 종아리 다 봐. 무릎 붙여. 어, 살짝 똑바로 세워. 그냥 똑바로 똑바로 세워. 그대로. 발, 발바닥 다. 똑바로 세워. 그러면 엄지발가락 살짝 들리지? 들리지? 그럼 여기 지금 약간 우리우리 하잖아.
아,
이런 느낌 나면 안 된다. 절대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넘어지려고 할 때 아프잖아.
아,
이게 안 아프려고 약간 앞으로 이렇게 해봐. 발바닥 전체.
아.
안 넘어지게. 어, 중심. 어, 어, 그런, 그 발바닥으로 미는 거야. 이렇게. 아, 유연한데? 아킬레스건 생각보다.
나 유연해? 나 다 고칠 수 있어.
발바닥 전체로 민다.
진짜 할수록
예.
좆대지 언니.
저는
근데 거기서 또 근데 또 술자리에서 술 때문에 씨발 못 먹겠다고.
존나 싫어해?
그래서 화장실로 뛰어가.
아, 그러니까 좋게 틀리다가?
나 내일 운동 가야 된다고 오후나 찍어야 된다고 가- 떡볶이 조, 조금만 먹자 그랬는데 개지랄하는 거야. 나 이 새끼를 안, 다시는 안 먹.
왜? 다리 아프지? 아파.
다들 탔어. 아니, 이거.
부셔줘. 이거 엄지손가락으로 있잖아.
어.
여기 끝에 있지?
응.
이렇게 서로 맞춰, 맞춰서 이렇게 너, 넘어가도 되고. 그다음에 허리 들지? 이게 너네 이거 하잖아. 그다음에 다리 있잖아. 막 당겨도 당기고.
계속 밀라고?
어, 이거를, 이거를 여기 있지 말고 벌리라고.
응.
그다음에 떴지?
응.
그다음에 한번 여기 배에 있잖아. 호, 호흡 빼. 빼고 힘 빼잖아.
응.
코로 들, 들숨으로 채울게 봐봐.
숨 다 빼고 흡하고 들고.
아니, 빼면 안 되지. 봐봐. 코로 마시잖아.
응.
배 봐봐. 여기서 힘 훅 주고 보라고. 훅 주고 훅. 그래야 진짜 존나 안 다쳐. 근데 엄지손가락 thumbless 해?
아니요.
난 안 해.
어, 그럼 받치고 내, 내려갈 때 여기 팔꿈치 각도 봐봐. 이렇게 벌, 벌, 지금 어때?
벌려져 있어요.
벌려지지? 무조건 사십오 도, 이 정도가 사십오 도잖아.
응.
이 정도에서 사십오 도로 내려가라고. 그 다음에 조금 크로스핏처럼 하고 싶으면 치고 올라와도 되고, 정석 무게 있으면 지금 팔이 수평이 되잖아.
네. 네.
수평이면 올라와도 돼. 그 다음에 니네가 좀 넓게, 넓은 가슴 하고 싶으면 지금 팔이랑 수평이랑 구십 도 되지.
응.
여기가 지금 마지노선이다. 명지, 니 여기 잡 이러면 지금 약간 구십 도에서 벌어졌지.
응.
그럼 절대 안 돼. 어, 어깨 박살나.
다친다고? 응.
근데 최명진은 그렇게 하는데요? 육각, 육각경사?
벤치하면 어깨 안 아파?
응.
안 아파?
응. 나 맨날 이렇게 해왔어. 벤치할 때.
차라리 좁게 잡는 게 나아.
이거 너 기울어지는데?
원래 밸런스 잡을 때 무조건 기울일 수밖에 없어.
아, 이, 이 영상도 이렇게 그거더라. 양쪽에 다르더라.
네가 팔꿈치를 쭉 피잖아? 근데 팔꿈치 여기 있잖아. 근데 피면 왜 회전이, 회전이 된다고. 그럼 어깨가 회전근개가 먹는다니까.
어깨 다친다고 그래서?
그러니까 여기서 끝내야지. 이렇게 하면 놓잖아. 근데 지금 빈 바니까 무리 없는데 이제 무거운 무게로 이렇게 하면 된다고.
왜, 왜 이거?
그러니까 쭉 피지 말고.
아니, 난, 난 왜? 못해. 나 하- 오늘 하체만
근데 그,
힘이 없어?
스쿼트만 더 하고 빠지려고.
그 프레스 있잖아. 모든 프레스는 팔꿈치 외회전을 안 해. 그러니까 이것도 숄더도 여기서 끝내지 이렇게 한 새끼 없잖아. 기지개 핀 새끼 없잖아. 다 뽑잖아. 나보다 뽑. 여기 내려가지. 호, 호 해주고.
형님 이거 아메리카노 버리고 물 좀 떠도 돼?
응.
아, 씨발, 몸이 존나 무거워.
화장실에서 알았어.
개저먹게 저게 저게 좋아. 왜 그렇게 맛있냐?
너 개념이야? 아, 졌다 버리네. 아, 앵글가리 한 거 봐. 켄지.
고, 열두 개.
어떻게 못하겠는데?
이거 열두 개 어떻게 못해.
하체 힘 다 썼어.
안 돼. 아, 진짜 가서 해. 너무 넓어. 너무 넓어.
힘을 다 썼어. 저 열 개 할게, 열 개.
아니, 이거 본 세트도 아닌데? 본 세트는 여섯 세트 할 거야.
에어리어 이거?
팔꿈치 더 이렇게 옆걸쪽으로 좀 더 생각해봐.
야, 이건 열 배속 해야겠다. 네 명이서 하니까. 영상.
후 왜 안 해? 후.
나, 나 빠져? 와, <laughs> 은근슬쩍 빠지네. 아니야, 나, 나는, 나 무게 줄이면서 할 거야. 자세 잡아주고 하면. 와, 진짜 살 개 빠졌다, 너. 나? 머리가 길어서 티가 안 나지. 느끼지?
세고 있지?
머리 이쁘지? 너 그 애봉, 애봉이 같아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내가 애봉이야?
아, 어, 어, 귀신이야?
내가 애봉이야?
야, 이거 붓기 빠졌지, 나. 아, 빠진다.
어.
티 난다. 운동하면 붓기 빠져. 다음, 빨리.
빨리 빨리.
아씨. 아, 보여줄게. 헬창이 저렴해. 십 킬로그램로 다섯 개라도 하는 게 낫나? 오 킬로그램로 열 개 하는 게 나아?
오 킬로그램 열 개가 낫지.
오 킬로그램 열 개가 나아? 그래.
아, 뭐 힘 기르려면 십 킬로그램 다섯 개가 나은데.
응, 너처럼
그치. 그냥 축구, 축구 근육 쌓으려면 저기 저강도가 훨씬 나아.
고강도 고반복, 저중량 고반복.
너무 팍 내려간다. 니가 약간 가볍나 보다.
얘 힘 좋아. 얘 장사해.
아니 근데 이렇게 팍 내려가면 약간 최대 실기처럼 얘가 힘을 빼는 거거든. 이거 내릴 때 힘 주면서 내려야 되는데.
턱걸이 할 때도 천천히 내려가는 것도.
어, 아니 그러니까 진짜 쉽게 설명하면 한 줄 저렇게 하면 안 돼. 천천히 해야 돼. 진짜 내릴 때. 내릴 때 천천히 신경 써. 올릴, 올릴 때 빨리 가고.
이렇게?
어, 뭐 천천히.
야, 우진아, 끝나고 다시 클로즈업 해줘. 저기 끝에.
응, 응.
야, 너 니 빼고 가라 해.
그렇지.
아니,
오케이.
나?
원알엠이나 재죠.
어, 운동해야죠.
아, 아, 됐어, 됐어.
원단 재볼래? 아, 아니야, 이것도, 이거, 이것도 열다섯 개야.
어, 나, 나, 나 지금, 나 지금 굉장히 노력하는 거야.
힘들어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
사람 왜 무시들 해, 다들?
열다섯 개. 그럼 내릴 때 천천히 내려야 된다.
자세. 아니, 진심일 때만 사투리가 나와.
아니, 너 내릴 때 진짜 천천히 내려야 돼.
어?
막, 진짜 막 체대 입시 같은데 하잖아.
진심일 때.
너 하면 막 폭발력을 얻으려고 안 해도 되잖아. 지금 근육을 키우는 거잖아.
그치, 그치.
근데 왜 확 내리냐고. 그러니까 막 팔굽혀펴기 하는데 체대 입시처럼 할 거면 이렇게 팍팍 내리잖아. 왜 이렇게 내리겠어? 힘이 안 드니까. 근데 진짜 헬창들이 푸시업 할 때 어떻게 해요?
아, 오케이.
천천히 내리고 후 이렇게 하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너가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.
안 돼, 가벼워서 그래, 가벼워서.
어, 가벼워서 그래.
배, 배 힘 꽉 주고. 무거우면 못하지.
근데 가벼울수록 내리는 힘을 습관을 잡아야 돼.
받으라고?
어.
힘을?
그럼 애초에 시작을 십오, 십오로 해야겠네.
지랄하지 마. 왜요? 켄지 같은.
십이 너무 가볍잖아요.
얘 짝핀데?
그냥 짝 펴지 마, 짝 펴지 마.
짝 펴야 짝 지우잖아.
아, 짝 펴지 마. 그냥 가슴을 모으, 모으, 모으면 쫙 안 펴도 모아지는데 팔로 안 모아도 돼.
아, 오케이.
저렇게 들면 관절로 드는 거라며.
그러니까 그냥
그걸 다 해놓고 얘기해?
천천히, 천천히.
씨발년들이 뭐만 하면.
그러니까. 아, 니가 너무 다 하고 얘기하잖아. 너 항상 그래, 뒷북 쳐.
아니, 원하면 재고 싶어? 한번 재볼게.
나 할 때 좀 봐주고 얘기를 해.
준비됐어? 어! 네가 네가 꼼대.
아, 부들부들.
고.
와, 얘 되는구나.
더, 더. 프레스. Good.
와.
충분한데? 내가 볼 때.
뼈다귀남.
야, 안 다치게 해야 돼.
응, 안 다치게 무리만 안 할게. 육십, 육십 정도는 했었다고 생각은 하고. 기다려.
너 왜 같이 운동 안 하냐?
하나, 둘, 셋.
몸이 아니, 아니, 아니지.
하품하잖아, 하품 운동. 됐어.
어, 어.
와, 씨발.
안돼 안돼. 아.
오, 쉣.
안돼 안돼 진짜.
나 한번 해봐도 돼?
아. 와, 빌런 나왔다, 십 년.
뽑아줄 때 뽑고 내, 내 해줘야지.
와,
아, 그래?
어, 여기 여기도 못
아.
난 얘가 가져갈 줄 알았어.
내가 뽑아.
어, 나 힘이 안 됐어. 와.
주혁이가 해. 주혁이가 전문가니까. 헤이! 야, 빠래. 야, 빠래.
왜 이십이야? 올려줘?
아니?
원하는 면
야, 최, 최니 콜먼이야? 와.
야, 빠래. Everyone want to be the bodybuilder.
어, 켄지.
와, 뽑아, 뽑아준다. 내리고. 오.
아, 얘도, 얘도 하는데요? 지호씨?
나 무시?
무시할 만하죠.
군대에선 팔십도 쳤어, 이거.
와, 군대 얘기를 하고 있네.
니 십오 꼈지?
오.
십.
오.
아, 십 꼈나?
운동하러 가자.
십오? 충분히 말해.
어. 아, 하나, 둘, 셋.
아니, 잡는 힘 별로 없는데?
자, 하나, 둘, 셋. 올려줘.
아니, 니 뽑을 때부터 아예 힘이 없어.
아, 나 힘 다 썼다.
그래서 십 년 이렇게 이게 덤벨 십짜리로.
와.
야, 한주 일로 와.
안 맞아?
뽑아줘. 어, 뽑아줘요. 아니, 아니, 지금 말고. 아니, 안 들어도 되지.
나 덤벨 좀 하나만 줘.
어?
하나, 둘, 셋.
아니, 얘, 얘가 좀 내려가.
준비됐어? 너무 무거워.
무거워? 십 킬로야? 하나, 둘, 셋. 도와줘.
아, 다시.
그냥 놔, 놔.
나?
어, 찍고 내려가.
아. 와, 이거 너무 무거운데?
실패.
근데 이거 못 들어서 그래.
실패? 어. 나, 나 내가 하면 좀
근데 생각보다 씨발 별로 안 무거워.
아니, 들어주니까 그렇지.
원래 프레스 뽑아서
준비된 말해.
정말 가고 들어.
이십. 이십, 이십. 나 육십 해봐야 돼. 가벼운데? 이지.
뭐야?
이지.
그래도 한 사십까지는 깨면 돼.
잠깐만, 이거 다들 뭐, 뭐. 이 차 시도.
이거 도, 도와줘야 돼, 이거.
어, 올려줘.
둘, 셋. 내려. 그다음 손 떼. 그냥 자세 잡, 잡고. 봐봐, 자세 잡고. 어. 찍고 파.
안 돼. 아, 씨발 너무 무거운데?
야, 무게 들었는데도 무거워, 나는.
이렇게 있지.
응.
지금 벌써부터 팔꿈치가 내 옆구리에 붙어있잖아.
응.
바깥쪽으로 빼야 돼, 손목을.
아, 오케이.
여기 있지? 손목 여기 있지? 손목만 돌아가도 이두가 올라온다고. 손목만 돌아가도. 바깥쪽으로 짜.
어.
그 다음에 하지.
응.
왼손 놀잖아.
응.
막 열 개를 하고 싶어.
응.
근데 반동 안 주는 게 좋은데 존나 힘들면 이렇게, 이렇게 하지.
안 되면 반동? 어, 어.
이거 하지 말고 도와달라고 이렇게.
어.
그 다음에 내리고 천천히 내리고 다시 도와주고. 많이 힘들면 천천히.
오케이.